지금까지 클라우드, 마케팅 클라우드에 관련된 부분들, 또 여러 가지 고객 사례들, 생생한 내용들 훨씬 더 많이 있지만 네, 대표적인 것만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본인들이 어떤 다른 솔루션을 쓰고 있거나 또 기존의 레거시 어떤 자기들이 씨알엠을 쓰고 있거나 더 다른 툴을 쓰고 있거나 아무것도 없거나 이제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이런 경우에 실제로 이 마케팅 클라우드를 좀 도입하고 어떻게 검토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프로세스라든지 가이드 이런 게 있을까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음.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하시는 부분이세요. 마케팅 클라우드 도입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전화하면 되는 겁니다.
네, 전화 주시면 <laughs> 네, 일사천리로 저희가 진행해 드릴 수 있는데 어떤 좀 청사진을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신규로 마케팅 클라우드를 도입하셨을 때의 프로세스인데요. 먼저 디케이비엠씨에 저에게 마케팅 클라우드 도입 의사를 표해 주시면 먼저 영업과 컨설턴트가 고객분과의 인터뷰를 진행을 해요. 그래서 어떠한 요구사항이 있으신지 어떠한 상황이신지를 파악을 한 이후에 두 번째로 저희가 마케팅 솔루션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솔루션이 적합할지, 그 솔루션 중에서도 어떤 에디션이 맞을지를 뭐 저희가 이제 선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기본 기능 외에 또 추가적으로 우리 회사만의 난 이런 기, 개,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이제 개발이 필요한 부분 정의를 하고요.
네. 네.
이때 라이센스 구매라든지 이제 계약을 진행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준비가 되는 부분이 데이터예요. 데이터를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우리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의를 하고요.
음.
필요시 지금 가지고 계신 데이터의 클렌징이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그럴 수 있겠네요.
네네.
음.
네 번째로는 마케팅 캠페인을 정리하고 템플릿을 설정하는 마케팅 자동화를 설정을 합니다. 저희가 여기서 템플릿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 쪽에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템플릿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고객과 말씀을 나누고요.
어, 네, 네. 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캠페인 성과 측정을 하기 위한 보고서라든지 대시보드를 구현할 수 있도록 컨설팅이라든지 대시보드 구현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좀 도와드리는 작업까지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사용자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요. 마케팅 부서뿐만 아니라 이제 필요시에는 영업 부서에서도 사용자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영업 부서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아요. 이게 사실 그 솔루션이 같이 연계되면서 영업이 보는 부분에서도 마케팅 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같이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개선을 하기 위해서 캠페인 성과 모니터링, 모니터링이라든지 데이터 검증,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고도화할 것인지에 대한 준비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렇게, 어, 프로세스에 따라서 도입은 하시지만 많이 힘들어하시는 부분들이 계세요. 도입에 관련돼서. 그래서 디케이비엠씨에서는, 어, 저희가 마케팅 클라우드 도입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화-, 활용을 하실 수 있도록 솔루션 관련 지원뿐만 아니라 마케팅 캠페인에 대한 컨설팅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어, 네.
그리고 콘텐츠 만드실 때 어떤 콘텐츠를 만들면 조금 더 효과적이다라는 부분에 대한 컨설팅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실제 캠페인에 사용하실 마케팅 에셋 제작, 그러니까 어, 조직에 따라서는 디자이너가 없는 부분도 있으세요.
그렇죠.
네, 그런 조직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랜딩 페이지라든지 microsite 그리고 이메일 템플릿까지 제작을 해드리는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그리고 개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구축 외에도 커스텀으로 필요한 그 개발들, 네, 그런 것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운영 인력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 쪽에서 운영 인력까지도 지원할 수 있는, 네, 조직이 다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처음부터 A부터 G까지 저희가 마케팅 클라우드 도입을 위한 모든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사실 세일즈포스가 원체 이 CRM 쪽 영역에서는 뭐 글로벌 넘버원이기도 하고 다양한 어떤 솔루션들을 구비하고 있는데, 마케팅 클라우드 아까 말씀하셨던 데 솔루션이 원체 다양하기도 하고 도입만 한다고 해서 이게 그냥 다 해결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원체 기본적인 솔루션 자체가 탄탄하고 잘 구축되어 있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떻게 잘 써야 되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디케이비엠씨가 확실히 어떤 롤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저희 그 팀원들이 말씀하셨던 것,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케팅에 다 베이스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이 마케팅 그 필드에서 실제로 마케팅 자동화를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노하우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연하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셨던 고객분들도 저희를 만나면 해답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딱 고객분 남아, 저게, 이게 필요하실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느낌이 오십니까?
<laughs> 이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네, 저도 촌장님께 지금 컨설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